됐나? 됐다. 안녕하세요. 전 양승원입니다. 오늘은 양승원이, 오늘은 제가 이 모두의 마블을 한번 까고, 모두의 마블 제가 샀거든요. 그걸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 구성물들은요, 바로요, 얘와 얘와 얘, 그리고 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을 소개해주겠습니다. 얘는 빨간 색깔 야구 같아요. 그쵸? 그리고요, 얘는 파란 색깔, 여기 좀 옆으로 갈게요. 여기 파란 색깔 승무원 같은 사람이 있고, 이거는 노란 색깔 유치원 얘 같아요. 그런 것 같고요. 얘가 주인공입니다. 얘가 주인공. 누군지 이름 잘 몰라요. 이름 아는 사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건 초록 색깔에 있는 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얘는 파란, 잠깐만요! 안돼! 잠깐만요. 잠깐만! 됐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빠졌어. 이거는 파란 색깔에 있는 이거고요. 좋아. 파란 색깔은, 그리고요, 빨간 색깔에 있는 이 말이에요. 얘 이건. 그리고요, 노란 색깔에 있는 이 유치원 같은 이 노란 색깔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 판을 소개해주겠습니다. 판을 꺼내볼게요. 네, 이거 보는 것처럼 잘 안 보이겠죠? 제가 위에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볼 때 딱, 그래서 얘 딱 그 느낌 나죠? 그리고 이 판이 있습니다. 이 판을 여기다가 다 끼우는 거예요.
여기다가 탁 끼우고요. 여기다가 또 이거를 놔두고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참 쉽죠? 만약에 이걸 사가지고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다 그러면 도루마블 아니 모두의 마블 이 설명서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 안녕!